어, 하루하루를 기록하는 일기. 진짜 어렸을 때만 해도 열심히 썼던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일기 쓰시나요? 음, 그날 그날의 날씨와 함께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열심히 썼던 그림 일기에서부터 또 방학 때 숙제로 했던 그런 일기까지. 정말 모두가 그럴 거예요. 일기에 대한 추억 참 많으실 텐데 바쁘단 핑계로 어른이 된 지금은 뭘 기록하는 것조차 귀찮아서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인생의 후반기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이 일기를 쓰신다고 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 쓰는 게 아니라요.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찍고 거기에다가 내 인생을 기록하는 거죠. 살아온 세월과 살아갈 미래를 그려내는 우리 어르신들. 김진희 씨가 만나고 왔습니다.
인천 부평구 문화재단은 팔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부평생활문화센터 교육 프로그램 은빛 사진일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인 은빛 사진일기는 스마트폰으로 사진 멋지게 찍는 방법, 글쓰기로 인생을 재밌게 풀어내는 방법이 구성된 팔 주간의 프로그램인데요. 일상에서 쉽게 시니어들이 생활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의미 있는 시간, 그 현장 속으로 가봤습니다.
방호력 선생님. 아, 네.
인문학 강사와 함께하는 은빛 사진일기 수업. 학창시절 추억을 떠올리며 출석을 부르고 시작합니다. 은빛 사진일기를 쓰기 전 글쓰기와 일기의 의미에 대해 얘기를 나눠봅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글쓰기. 다들 문장의 첫 글자를 쓰는 것부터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말하는데요. 힘을 빼고 부담을 덜고 쉽게 써내려갈 수 있도록 글쓰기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가르쳐 드릴 거고요. 일기라는 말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그러니까 일기라는 게 꼭 하루의 느낌을 쓴다 그랬잖아요. 오늘 이렇게 만난 사람에 관한 거 써도 되고, 일기 쓰는 게 왜 지치냐면은 자꾸 뭔가 나를 성찰하고 반성하고
왜 글을 써야 하는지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 자신을 생각하고 떠올려보는 게 은빛 사진일기의 기본 자세라고 하는데요.
를 쓰면 돼요. 글쓰기와 인문학을 하는 변현숙이라고 합니다. 글쓰기인데 요즘 이십일 세기에 맞는 버전으로 스마트폰을 활용한 글쓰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사진을 찍고 사진에 맞는 글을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 팔 주 동안의 결과물을 책자로 제작을 하거든요. 지속적으로 글을 쓰면서 삶을 성장시켜 나가는, 성숙시켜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어떤 성장이라는 키워드, 그것이 인생에서 좋은 화두로 죽을 때까지 학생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또 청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 글쓰기를 그래도 가끔씩은 좀 해보세요. 음.
우리 어르신들 글을 자주 쓰고 읽으실까요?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많이 올려요. 그러니까 한국관광공사에서 에스엔에스 기자를 했기 때문에 글쓰기가 굉장히 어려워더래요.
네.
이게 주변 친구들이나 뭐 이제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소리 하나 써라.
네.
그럼 그 다음에 쓸 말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다 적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블로그 운영진, 카페 운영진, 사십 년간 일기와 함께 가계부를 쓴 주부까지 지내온 세월만큼이나 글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수강생들의 모습에서 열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청춘대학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어, 그걸 운영하세요?
그, 예, 거기를.
여기 대단한 분들 많이 오신다.
아무것도 몰라요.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결혼한 지가 지금 사십일 년 됐어요. 가계부는 지금 이제 한 사십 년 이상 이제 결혼하면서 바로 썼어요. 그날 있는 얘기만 쓰는 거야. 뭐 남편이 오늘 술을 마셨다. 뭐 애들이 뭐 오늘 운동회를 했는데 뭐.
지난주 사진 과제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 사진을 찍어오는 것.
제가 너무 많이 보냈죠. 이거 보세요.
아, 사진을 인화를 다 해주신 거예요? 사진을 찍어 담당자에게 보내주면 이렇게 인화를 해줍니다. 이 사진과 함께 스토리를 담게 되겠죠?
먹었던 맛있는 음식, 생각나는 음식이었거든요. 옛날에는 호박전을 먹었는데 요새는 단호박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교시인데요. 네. 이 교시는 주제와 관련된 글을 읽고
네.
소규모로 모여 함께하는 은빛사진일기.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수강생이 된 어르신들은 이 시간이 소중하고 고맙게 느껴집니다.
알고 또 있었던 것도 다시 새롭게 알게 되고 또 선생님 강의를 들음으로 해서 느끼시겠지만 아, 저건 내가 놓쳤던 거 나만의 생각, 나만의 언어로 표현하는 게 좋다고 그런 말. 솔직히 우리 그런 건 알면서도 좀 안 쓰는 말이라 못 올리잖아요. 눈이 불편해서 좀 여기 올 때 많이 망설였었어요. 그래도 이 상태를 또 이렇게 와서 배우게 되니까 고맙고 감사하고 이건 또 눈으로도 보지만 귀로도 들으면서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막 한 시간씩 녹음을 해가면서 들어요.
사실은 우리 딸들이 글 쓰는 데 가서 좀 글 써서 지네들한테 주기를 굉장히 원해요. 엄마가 해서 좀 어떻게 남겨놓기를 굉장히 바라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의 유산을 다른 것보다 아이들이 이런 거를 바라나 싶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더 이런 기회가 있으면 이거 말고라도 더 하고 싶어요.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팔 주라 그래요. 약 두 달간의 과정이 끝나면 사진일기가 완성이 되고요. 그걸 바탕으로 작은 전시회도 가진다고 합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을 바탕으로 사진도 찍고 글도 쓴다. 꼭 인생의 후반기에 그 자서전 마냥 돌아보는 게 아니라 우리도 오늘 그 소소한 하루를 기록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사실 뭐 게을러서 못하는 거지 우리 하루가 특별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